브린디시의 성 라우렌시오 사제학자. 축일 칠월 이십일일. 체사레 데 로시는 나폴리 왕국의 브린디시에서 천오백오십구 년에 태어나 그곳의 꼼벨뚜알 회원으로부터 교육을 받았으나 십육 세 때에 카푸친 수도회에 입회해 라우렌시오라는 수도명을 받았다. 그는 신학, 철학, 성서, 그리스어, 히브리어 등 여러 외국어를 파두아 대학에서 연구한 뒤에 사제로 서품되었고 북이탈리아를 순회하면서 복음을 선포했다. 그는 수도회 학생들에게 신학을 가르치는 등 여러 고위 직책을 맡았으나 유다인 개종을 위해 주로 활동했다. 또한 그는 독일로 파견된 적도 있으며 프라하와 비엔나 그리고 고리지아에 수도원을 세우기도 하여 이 수도원이 후일에는 보헤미아, 오스트리아 그리고 스티리아 관구로 발전케 했다. 루돌프 이 세 요청을 받고 그는 독일 군사 지도자들을 격려해 터키인들과 싸우게 하는 한편 자신도 군종 신부가 되어 전투에 참가했다. 천육백이 년 그는 카푸치노의 총장으로 선출되었고 또 필립 삼 세를 설득해 가톨릭 연맹을 만들려는 황제의 의향에 따라 스페인으로 파견되었을 때 마드리드에도 수도원을 세웠다. 그는 외교적, 정치적 문제가 있을 때마다 황제 혹은 교황의 특사로서 활약해 큰 공을 세우는 등 이름난 설교가로서 유럽을 여행하면서 설교에 많은 수확을 거두었다. 그러는 중에서도 그는 가톨릭 신앙을 해석하는 수많은 저서를 남겼는데 특히 유명한 것은 창세기와 에제키엘서의 주석서이다. 그는 천육백십구 년에 리스본에서 세상을 떠나 천팔백팔십일 년에 시성되었고 천구백오십구 년 요한 이십삼 세에 의해 교회 박사로 선포되었다. 여기에 그의 강론 중 일부를 수록한다.
우리는 하늘의 천사들과 거룩한 영들과 함께 하느님의 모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천사와 동등한 우리 영적 생명을 영위하려 한다면 그 생명의 양식으로서 성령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은총과 사랑은 믿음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믿음 없이는 하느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은 하느님 말씀의 전파 없이는 우리에게 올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듣는 데서 오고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옵니다. 우리 육신적 생명을 위해서 씨 뿌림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영적 생명을 위해서 하느님의 말씀의 전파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고 말씀하십니다. 씨 뿌리러 나간 사람은 정의의 전파자입니다. 정의의 전파자는 어떤 때 하느님 당신 자신이었습니다. 하느님 친히 정의의 전파자가 되셨다는 것을 성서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사막에서 말씀하시는 소리가 내려와 정의의 법을 모든 백성에게 공포하셨을 때 그러했습니다. 또 어떤 때 전파자는 주님의 천사였습니다. 통곡의 처소에서 주님의 천사는 하느님의 법을 깨트린 것에 대해 백성들을 꾸짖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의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찢기어 목소리 드높여 통곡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에서 읽을 수 있는 바와 같이 모세도 모압의 벌판에서 모든 백성에게 하느님의 법을 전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느님이시고 사람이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파하러 오셨고 그분은 이전에 예언자들을 보내신 것처럼 이 일을 계속하도록 사도들을 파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음 전파는 사도의, 천사의, 그리스도의, 그리고 하느님의 직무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여러 가지 선으로 너무도 충만하여 마치 온갖 좋은 사물의 보고와도 같습니다. 이 말씀에서 믿음, 희망, 사랑, 모든 덕, 성령의 모든 은혜, 복음의 모든 지복직관, 모든 선업, 이승에서의 모든 공로, 그리고 천국의 모든 영광이 옵니다. 여러분, 하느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으신 말씀을 공손히 받아들이십시오. 하느님의 말씀은 지성의 빛이요 의지의 불로서 인간이 하느님을 알고 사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느님의 영의 은총으로 살아가는 내적 인간에게 있어 그 말씀은 빵이요 음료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밀봉의 꿀보다 더 달콤한 빵이고 우유나 포도주보다 더 나은 음료입니다. 영혼에게 있어 그것은 공로의 영적 보고이며 따라서 황금 또는 보석이라고 부릅니다. 말씀은 악으로 인해 완고하게 굳어진 마음을 두드리는 망치이고 육신과 세상과 마귀에 대항하여 온갖 죄를 죽여버리는 칼입니다. 교훈. 복음 선교는 모든 신자들의 사명이다. 비단 사제나 수도자의 몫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면 복음을 전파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며 교회의 근본적인 소명인 것이다. 사도 바오로도 이런 말씀을 하셨다. 내가 복음을 전한다 해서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오로나 브린디시의 성 라우렌시오 사제와 같이 말이나 행동으로나 또는 글로서나 여러 가지 자기에게 맞는 방법으로 복음을 전파해야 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음 전파의 시작입니다.